좌우의 일러스트의 3개소의 차이점을 찾아주세요. 문제는 모두 3문입니다. 첫문. 세 곳의 차이점을 찾으십시오. 제한 시간은 90초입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15초 남았습니다. 정답은 다음 세 곳입니다. 첫문. 세 곳의 차이점을 찾으십시오. 제한 시간은 90초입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15초 남았습니다. 정답은 다음 세 곳입니다. 천문. 세 곳의 차이점을 찾으십시오. 제한 시간은 90초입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15초 남았습니다. 정답은 다음 세 곳입니다. 도전 감사합니다. 구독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